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제 겨울철 월동 준비를 하면서 마지막 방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옥살산 개미산을 처리하면 좋다는 이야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옥살산 훈증 처리를 하다 보면은 어떤 기계는 노즐이 막혀서 또 다음에 안 될 때가 있고요. 또 어떤 기계는 사람 몸에 연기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탕 붓듯이. 이거는 그냥 관찰을 하는 거야.
우리 한결 선생님의 양봉 52주 책자 299페이지를 보면은요, 훈증 방식, 흘림 방식, 그리고 분무 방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양봉 농가에서 흘림 처리를 하면은 효과가 얼마나 있습니까 하고 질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한결 선생님 책에 보면은 이제 훈증 처리를 하면은 95.1% 효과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흘림 처리를 하면은 93.1% 효과가 있다. 그리고 분무 방식을 하면은 약 95.6% 효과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년부터 저도 흘림 처리를 해 보았습니다. 근데 효과가 상당히 있었습니다. 우리 양봉에서 병충해 방제를 하는데 100%는 없습니다. 그래서 95%와 93%는 2% 정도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 소규모 양봉을 하시는 농가에서, 그리고 기계가 없는 농가에서는 이 흘림 처리 방식을 한번 이 시기에 꼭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를 할 때 이제 하는 방식을 한번 시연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재를 준비하고요. 이렇게 커피 포트에 이렇게 물을 이제 따뜻하게 끓여서 좀 약간 식혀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살산 이런 조제를 할 때는 항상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훈증을 할 때는 방독면을 반드시 쓰셔야 합니다. 이런 작업을 할 때도 우리가 항상 마스크는 끼고 장갑 필수로 끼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조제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물이 1리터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옥살산 75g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설탕 1kg이 필요합니다. 먼저 설탕을 한쪽에 이제 1kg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봉농가에서 이 정도 저울, 전자저울 하나 정도는 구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깔때기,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비커, 이 정도는 우리가 항상 구비를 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탕을 1kg을 여기에 넣도록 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얹으면은요, 95g이 나왔습니다.
이 95g을 0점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0점을 잡고요. 여기에 이제 설탕을 1kg을 넣도록 해 보겠습니다. 이 1kg을 한쪽 병을 두 개를 준비를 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병도 이제 뭐 포카리 이거 뭐 이거 포카리 스웨트 이 병이 단단하고 그리고 뜨거운 물이 들어가도 잘 굽지를 않고 해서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탕을 1kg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들어간다. <laughs> 여기에 넣기가 상당히 이게 이제 어렵겠네.
조금 넣어야 되겠는데?
여기 넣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뭐가. 여기에 넣으니까 정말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여기에 우리 그 꿀병을 쓰던 꿀병이 있으면은 한 설탕 녹일 때는 여기에 넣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녹여서 아예 북해?
자, 이렇게 합시다. 이제 고마. 요런 병 하나와 꿀병 하나를 준비하셔서요. 여기에는 설탕을 넣고 여기에는 옥살산을 녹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 1리터를 여기에 500cc를 넣고 여기에 500cc를 넣어서 설탕을 녹이고 여기는 옥살산을 녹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녹인 다음에 다시 합해서 이렇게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500cc 물을 설탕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00cc를 설탕물에 물하고 같이 넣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흔들어서 잘 녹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물이 해야 요 설탕물이 잘 녹습니다.
흔들어 주세요. 자, 설탕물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이것은 녹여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이제 옥살산을 여기에 75g을 넣고요. 물 500cc를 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옥살산도 이제 조절을 좀 해야죠. 자, 옥살산 조절할 때도 이제 그램을 해서 75g을 넣어야 되니까요. 0점을 이렇게 맞추고요. 0점을 이렇게 맞추고 75g을 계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75g을 계량을 해서요. 여기에 이제 페트병에 이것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물 500cc를 계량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따뜻한 물 500cc를 넣으면은 이제 물이 1000cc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딱 닫고요. 이렇게 녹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따뜻한 물 하면 옥살산이 깨끗하게 녹습니다. 이제 설탕물이 이렇게 완전히 녹고 나면은 이 설탕물을 옥살산으로 이렇게 넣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옥살산에 설탕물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어우, 어우, 넘쳤다. 씨.
이 병이 좀 작습니다. 이게 cc가 1.5, 그러니까 150cc니까 약간 병이 작습니다. 좀 큰 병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녹으면 이것을 이제 양봉장에 가서 뿌릴 때에는 점점 흘림 처리를 할 때는 우리가 비냉볼을 뿌릴 때 하는 이 꼭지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딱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냉볼 하는 이 꼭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약간 식었을 때 뿌려 주시면은 이 나오는 양이 일정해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흘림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제하는 방법을 한번 해봤고요. 실제 이제 흘림 처리를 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식었을 때 이제 여기 흘림 처리를 하면 됩니다. 일단 벌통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벌통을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벌이 없고 좀 한 장 빼야 되겠습니다. 이제 벌이 뭉쳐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뭉쳐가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한 장 정도 줄이도록 하고 나중에 이 벌을 이 소비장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흘려주시면은 뭐 거의 맞지 않나. 좀 많은 데는 조금 더 해줄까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 훨씬 훈정 처리하는 것보다도 훨씬 작업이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1000cc 물과 설탕과 이렇게 혼합 제조를 한 원액을 하면은 약 뭐 60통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흠뻑 이래 주시면은 한 통에 20cc씩 이렇게 뭐 하라고 그러는데요. 적당하게 뭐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이제 봉구를 이렇게 형성해서 이렇게 딱 겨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구가 형성되었을 때는 이제 한 장 한 장 빼서 이제 분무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훈정 처리나 이런 흘림 처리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흘림 처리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쉬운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확실히 이제 흘림 처리를 하면 시간이 단축되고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속도가 훈정 하는 것보다 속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이 11월 16일인데요. 말벌이 이렇게 아직도 옵니다. 여기 말벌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어허허, 이놈이요. 이놈이. 와, 말벌이 막 여기 많이 옵니다. 이거. 오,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흘림 처리를 하면은 작업이 수월하고 효과도 93.1% 정도 나온다 하니까요. 지금 이제 월동 전에 옥살산 처리를 우리 반드시 하셔서 우리 겨울에 월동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옥살산 처리, 흘림 처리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 이렇게 옥살산 처리를 마지막에 했더니 봄에 죽은 벌이 하나도 없이 잘 살았습니다. 자, 내년에도 이렇게 병충해 방제 잘 하셔서 양봉해서 소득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